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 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내 공부방 컨텐츠를 가지치기 해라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고 싶습니다. 내가 처음 공부방이나 교습소, 학원을 오픈할 땐 많은 두려움을 가지고 있죠. 왜냐하면 내가 가본 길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한 번도 경험해 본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 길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두렵고, 그리고 시도하기 전에 어, 많이 걱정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그랬을 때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걱정하는 게 컨텐츠고 프로그램이죠. 내 공부방을 오픈을 했을 때 이 어떤 프로그램으로 어떤 컨텐츠로 아이들을 수업을 할 건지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창기에 공부방 교습소를 오픈을 하고 내가 프랜차이즈가 아니라면 많은 선생님들이 세미나를 참 많이 다닙니다. 여러 세미나를 다니면서 어떤 교재로 어떻게 수업하는 게 올바른 길인지, 또 학원, 공부방, 교습소는 어떻게 경영을 해야 되고, 내가 아이들을 어떤 시스템으로 어떻게 자동화시켜서 공부를 시켜야 하는지, 또 일 인이 경영하는 공부방이나 교습소 선생님들은 어떤 마인드셋을 가지고 운영을 해야 되는지 걱정이 많이 되기 때문에 많은 세미나를 다니고 많은 컨텐츠에 대해서 연구를 하게 되고 많이 눈이 널려 있고 많은 거를 관찰합니다. 경영이나 또는 교육이나 이런 시스템이나 컨텐츠에 대한 세미나를 많이 다니시기도 하지만, 또 선생님들이 공부방, 교습소, 학원을 운영하시는 선생님들의 모임이 있어요. 다 네이버 가면 예를 들어서 학간도라든지 성공하는 공부방이라든지 공부방 선생님들의 모임이라든지 여러 선생님들의 모임에 가입을 해서 거기에서 다른 선생님들은 어떻게 경영을 하고 있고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있고 어떤 프로그램으로 아이들을 어떻게 지도하는지 늘 항상 매일 그곳에 들어가 서치를 하는 거죠. 그랬을 때 처음에 선생님들은 이 길이 정해져 있지 않고 확신이 없기 때문에 여러 인터넷 서치를 통해서 얻은 정보와 여러 세미나를 통해서 얻은 정보들을 다 총괄해서 내 공부방을 데리고 오죠. 이렇게 보면 공부방에 컨텐츠가 너무 많은 거예요. 내가 써야 할 컨텐츠도 많고 내가 알고 있는 컨텐츠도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데 막상 들여다보면 내가 어떤 컨텐츠를 써야 할지, 어떻게 이거를 내 걸로 만들어서 이거를 내가 자동화시켜서 우리 아이들한테 접목을 시킬지 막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또 서치를 통해서 세미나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가져와서 이거를 내 거화 시키고 그리고 나만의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대로 카피해 와서 그대로 카피해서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랬을 땐 내 옷이 아닌 거죠. 남의 옷을 빌려와서 내가 입었기 때문에 어딘지 모르게 서툴고 어딘지 모르게 프로의 느낌이 나지 않는 거죠. 초짜의 느낌이 확 나는 거죠. 우리가 아이들을 키워보면 아이에게 어떤 재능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어린 나이에 아이들에게 많은 예체능을 시키거든요. 그럼 많은 예체능을 시키면서 아이들을 잘 주시하고 관찰해 봤을 때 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발견하거나 내 아이가 가지고 있지 않는 재능이나 능력을 또 보고 우리가 또 거기에 선택지에 맞게끔 아이를 케어하면서 아이를 잘 키우고 있죠. 이랬을 때 아이들이 커가면서 초등학교 저학년, 초등학교 중학년, 초등학교 고학년, 또 중학교, 또 고등학교 아이 이렇게 학습의 로드맵이 있다면 적절하게 우리가 아이를 교육을 했을 때 그 나이, 그 시기에 꼭 필요한 거 집어넣고 필요 없는 거 빼야 되거든요. 이런 고민 하나도 하지 않고 어떤 부모가 있냐면 내가 초등학교 때 예체능을 한두 개 시켰어. 한두 개 시켰어. 삼 학년 되니 또 뭐가 필요해서 예체능 또 하나 추가해서 세 개 했어. 사 학년 되니까 이제 영어도 해야 돼. 영어도 추가했어. 또 수학도 필요해. 수학도 추가했어. 쭉 가다 보니까 육 학년이 됐는데 너무 사회과학을 못해. 그래서 논술도 집어넣어, 과학학원도 집어넣어. 그러면 이 아이는 부과가 되는 거죠. 항해를 떠나는 배도 적정 인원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적정 인원수를 넘어가면 이 배는 침몰하게 되는 거죠. 아이를 키우는 학습의 로드맵에 맞게끔 적절하게 뺄 건 빼고 그 시기에 그 나이에 필요할 거 추가해서 넣고 또 필요 없는 거 빼고 또 추가할 거 또 추가하고 이렇게 적절하게 더하기와 빼기를 해가면서 아이의 학습을 지도해야 되는데 고민하지 않고 그리고 생각하지 않고 어디서 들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추가만 합니다. 계속. 그러면 뭐가 많아. 그런데 정말 내가 유용하게 쓰는 건 하나도 없어. 이런 경험 해보시지 않으셨어요? 공부방을 교습소를 학원을 운영할 때 이런 학부모님들로 인해서 우리가 또 고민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어느 학부모님은 아이를 예체능으로 키울 것도 아닌데 너무 예체능에 치우쳐서 이 기본적으로 다져야 할 국어, 영어, 수학을 집중 있게 학습을 하지 않고 고학년이 되거나 중학교가 됐을 때 메꿀 수 없는 구멍이 너무 커져서 허우적거리는 부모도 있고 또 후회하시는 부모도 많습니다. 이렇듯이 공부방도 많은 세미나와 그리고 많은 리서치를 통해서 얻은 정보를 내 공부방에 맞게 내가 다시 재도입해야 되고 재정립해야 돼서 내 몸에 걸맞게 내 몸에 딱 맞춰서 옷을 다시 제작을 해야 되고, 내가 또 이걸 공부하고 연구해서 내가 가르친 아이들에게 좀 더 쉽게, 좀 더 이해하기 편하고 좀 더 간단하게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또 그거에 대해서 연구가 필요하고 또 나도 공부도 필요하고 또 시뮬레이션이 나름 필요하고 그 마지막에 시뮬레이션을 통과해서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과정 없이 어 그냥 많은 정보 가져다가 그냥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이랬을 때 전문적인 시스템화가 안 되고 프로의 느낌이 안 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많은 학원에, 공부방에, 교습소에 많은 서치와 많은 세미나를 통해서 들어온 정보가 너무 많아. 그래서 내가 가진 컨텐츠가 너무 많아서 내가 이 아이들한테 어떻게 써야 할지를 잘 모르는 선생님들도 많고, 아는 거는 많아, 정보는 많아. 근데 내가 정말 이거를 전문적으로 체계화되는 건 없어. 그러면 그 학원, 그 공부방이 전문적인 공부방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시스템화 될 수 있을까요? 그 많은 정보들을 내가 자동화 시킬 수 있을까요? 오늘 한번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또 맛집을 가더라도 뭐 칼국수 맛집, 돈가스 맛집, 뭐 어, 파스타 맛집 이렇게 단종화시키고 단품화된 이런 제품을 소비자한테 전달하면서, 아, 그 집 하면 파스타, 아, 그 집 하면 해물칼국수, 이렇게 딱 생각이 나잖아요. 아주 간단해요. 그런데 우리가 김밥 천국에 이렇게 가보면 너무너무 많은 종류가 있는데 특별한 맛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집만의 가지고 있는 그 맛의 전문성도 떨어집니다. 이것처럼 공부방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도 그거를 나에 맞게 다시 재재단해서 정비화시키고 수정해서 또 그거를 나에 맞춰서 또 시스템화 맞추고 컨텐츠를 다시 재정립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그렇게 그냥 그대로 쓰시는 선생님들이 많거든요. 많은 음식, 음식은 많지만 먹잘 것 없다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선생님이 많은 컨텐츠를 내가 가지고 있다면 아마 그 꼴이지 않겠습니까? 정보를 수집해서 가져온 많은 컨텐츠를 나한테 맞는 걸 찾으시고 나에게 필요 없거나 내가 이걸 활용할 수 없으면 과감하게 버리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고 편리하고 사용하기 쉬운 몇 가지의 컨텐츠를 가지고 이 컨텐츠를 다시 재정립해서 자동화시켜서 아이들을 지도하고 가르치고 경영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오늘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 공부방에 교습소에 가지고 있는 내 컨텐츠는 뭐가 있을까? 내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컨텐츠를 어떻게 재정비해서 어떻게 프로그램화 시켜서 자동화 시켜서 전문성 있게 우리 공부방을 자동으로 시스템화 시킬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해 보시고 고심해 보는 오늘 하루는 어떨까 싶습니다. 사실상 학부모님들은 그 컨텐츠가 좋아서 그 학원 공부방을 가지 않거든요. 그 프로그램이 좋아서 그 학원 그 공부방을 가는 게 아니라 그 선생님이 아이들을 잘 관리하고 그 선생님이 정보를 쉽게 아이들에게 지도하고 아이들을 잘 케어할 수 있고 아이들을 잘 끌어갈 수 있는 그 선생님을 보고 그, 그 학원, 그 공부방, 그 교습소를 보내는 거거든요. 절대 그 학원 공부방의 컨텐츠를 보고 프로그램이 괜찮아서 공부방을 선택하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또 학부모님들이 이 학원을 선정할 땐 이 선생님 자체의 브랜드를 보고 그 학원 공부방을 선택하기도 하지만 그 학원만의 전문성 있는 그 브랜드를 보고 또 보내기도 합니다. 학원 네이밍에 브랜드를 보고 그 학원 공부방을 선택을 하지 절대 컨텐츠나 프로그램을 보고 그 학원이나 공부방을 선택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혹시 개인 브랜드로 하는데 내가 지금 잘 안 되고 있어? 혹시 내가 브랜드가 되어 있지 않나? 혹시 내가 개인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이게 컴플레인이 걸리는 걸까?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개인 프랜이어서 컴플레인이 걸리는 게 아니라 내 자체의 시스템에 문제가 있어서 컴플레인이 걸리는 겁니다. 개인으로 하든 프랜으로 하든 이 시스템이나 프로그램이나 컨텐츠를 보고 선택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 그 자체의 브랜드 또는 그 학원의 네이밍, 브랜드 name을 보고 어, 선택해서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컨텐츠가 무엇인지 오늘 한번 살펴보시고 나에 맞는 컨텐츠를 어떻게 전문화시키고 어떻게 자동화시킬까에 대해서 오늘 한번 점검해보고 오늘 한번 돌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오늘 또 아이들과 함께 성장하시고 발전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하면서 긍정의 에너지 불러일으키는 화이팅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